네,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열한 시 사십이 분 지났습니다. 일단 첫 번째 주제부터 해볼까요? 예, 첫 번째 주제 시작하기 전에 쿨피님 출석합니다 라고 하셨네요. <laughs> 네, 베리님 오셨습니다. 아, 그리고 신자유인님, 핫플레이스님, 청부사리님, 아이리스님, 장수지님, 박구님 오셨네요. 한심한 경님도 오셨습니다. 첫 번째 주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주제는요, 여야 대표회담 생중계를 고집하고 있는 한동훈의 속셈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여야 대표회담 이번 주 토요일에 열릴 예정이었어요. 그죠? 그런데 일단 이재명 대표가 지금 코로나 확진이 되는 바람에 이번 주에는 열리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주 주말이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런데 어, 한동훈은 지가 대표회담 열자라고 해놓고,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제안을 했을 때 덥석 받아놓고 갑자기 후회가 되는 모양입니다. 열겠다고 하던, 열자고 하던 여야 대표회담을 어떻게든 파토를 내기 위해서 계속 생트집을 잡고 있습니다. 새로운 조건을 내밀고 있죠. 처음에는 제삼자 특검을 논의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다가 제삼자 특검을 받아주니까 갑자기 예, 뭐 제보 조작 수사해야 된다라고 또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그마저도 받아준다니까 이제는 뭐 생방송 하자고 나와요. 아니, 뭐 하자는 겁니까? 이쯤 되면은 누구 말마다나 막 나가자는 거 아닌가요? 정치를 그따위로 합니까? 어디서 배워먹은 버르장머리입니까 그게? 한 나라의 여당 대표라는 작자가 하는 짓이 겨우 그 정도밖에 안 돼요? 뭐 저야 알고 있었습니다. 한동훈의 수준이 딱 그 정도라는 거 일찌감치 알고 있는 사안이었습니다만, 알고 있었다고 해도 이자가 지금 하는 짓을 보니까 참으로 한심스럽습니다. 자, 그런데 한동훈은 왜 이 대표회담을 생중계하자고 하는 걸까요? 얘가 자꾸자꾸 새로운 조건을 내걸다가 세 번째 내건 조건이 생중계라면 직간에는 도저히 민주당 쪽에서 이 생중계를 받아들이지 못할 것이다 라고 약간 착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걸 던지는 거겠죠. 얘 머릿속에는 뭐 어떤 생각이 들어앉았길래 이런 착각을 하는 걸까요? 예, 제가 예, 오늘 첫 번째 주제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 자고 나면 새 조건. 야, 정말 하기 싫으면 하기 싫다고 해 임마. 여야 대표 회담 생중계 고집하는 한동훈의 속셈, 제가 준비한 첫 번째 주제 시작해 봅니다. 자, 오늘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뭐라고요? 대표회담 생중계 놓고 설전, 여야 실무협상 이틀째 무산. 자, 그러면서 지금 한동훈은 계속해서 아유, 국민들이 회담을 보는 게 불쾌한 일이냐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근데 역대 여야 대표회담을 이렇게 생중계로 한 사례는 없어요. 아, 생중계하면은 사실 야당이 더 좋죠. 그런데 회담을 열자면서 생중계하자 이거를 조건으로 내건다고? 역대 그런 적이 없는데 그걸 내건다고? 쇼하자는 얘기죠. 티비 쇼를 하자는 얘기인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지금 염불에는 관심이 없고 제밥에만 관심이 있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과연 그것뿐일까요? 민주당 쪽에서는 한동훈을 향해서 니 뭐 대선 캠페인 하려고 지금 그 짓 하니? 라고 지금 콕 찌르고 있는데 사실 한동훈이 원하는 거는 대선 캠페인이 아니라 다른 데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실은 한동훈은 예, 이마저도 받아들이기 그 여야 대표회담을 파토내려고 지금 이러는 것 같아요. 자, 왜 제가 그런 생각을 하신, 하느냐? 자, 이와 관련해서 민주당 쪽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어, 생중계도 가능하다라는 입장을 내세우기 시작합니다. 지금 뭐 여러 군데서 그런 얘기 나와요. 생중계 받아들일 수 있어. 대신에 뭐? 뭘 하라고? 기본적으로 야당의 입장을 존중하는 자세를 좀 갖춰라. 그래야지, 그래야지, 예, 이 생중계고 뭐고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뭔 말을 의미하느냐? 한동훈이란 게 그렇잖아요. 뭐 말하면은 얘 실제로 그 카메라 꺼진 데 가면 말 별로 못해요. 깐족되지도 않아요. 그런데 카메라만 돌아가고 남들 보는 눈만 있으면 깐족되거든요.
그러니까 생중계하겠다는 얘기는 깐족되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생중계도 좋은데 니 자꾸 깐족될 거면은 우리 생중계 못 받아. 이 얘기라는 거죠. 너 깐족될 거야? 너 깐족되려고 하지. 그런 식이면 안 되지. 안 깐족된다고 약속해. 그럼 받아줄게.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아무튼 민주당에서는 생중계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근데 참 너무하지 않습니까? 지들이 하자는 거 다 받아줬잖아. 다 받아줬는데 또 자꾸 새로운 요구, 새로운 요구를 내건다는 거는, 예, 필요한 무언가가 있어서 요구 조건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기 싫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든 간에 생티집을 잡아서 회담을 파토내고 파토에, 파토난 책임을 민주당한테, 특히 이재명 대표한테 덮어 씌우겠다는 거예요. 제가 앞서서도 말씀했습니다만 속이 꼬롬한 거죠. 자, 하지만 민주당에서 잘 대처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그래, 생중계할게. 대신에 니 깐족되지는 마. 안 깐족될 수 있겠니? 너 깐족되지 않을 수 있겠니? 라고 오히려 다시 물어본 셈이 됐어요. 자, 이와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좀 살펴볼 부분이 있습니다. 한동훈은 왜 지금 이 여야 대표회담의 생중계라는 데 이렇게 목숨을 걸까요? 왜 이 여야 대표회담 생중계를 하면은 민주당이 받아들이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예, 그거는요, 지난번 국힘당에서 진행이 됐던 그 당대표 경선 과정을 보면 알 겁니다. 자, 이게 지난번 당대표 경선 과정에서 등장했던 여러 가지 사안들입니다. 보도된 내용들을 보세요. 예, 한동훈의 입이 리스크라는 등, 뭐, 예, 이런 짓을, 예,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었죠. 자, 여기서 보자면 그겁니다. 어, 한동훈은 지금 생중계를 하겠다라는 게 목적이 지난번 지가 당대표 선거할 때처럼 그때 원희룡 씹어대고 나경원 씹어대고 그 원희룡과 나경원을 괴롭혔던 그 입씨름하는 장면을 재현시켜보고 싶은 겁니다. 지가 그런데 재능이 있다. 깐족되는데 재능이 있긴 있잖아. 그러니까 그걸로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민 모두 앞에서, 모든 사람들 앞에서 한동훈이 깐족되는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것이고, 한동훈이 깐족되면 이재명이 꼼짝 못할 거야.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어. 자, 근데 참, 이, 좀 하루 강아지가 범 무서운 줄 모른다고요.
깐족되는 걸로 치면은 이재명 대표도 하려고 마음만 먹으면 만만, 아, 더 잘할 수 있지. 과거 이재명 대표가 이렇게 어디 이런 대, 그 뭐, 대, 그 하는 그 토론하는 장면들을 보면은 작정하고 한번 깐족되기 시작하면요, 아무도 못 건드립니다. 근데 그런 모습이 좋지 않다라고 본인 스스로 생각하고 주변에서도 그러지 마시라는 충고를 하고 하니까 스스로 조심하고 고친 거거든요. 음? 그런데 참, 그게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안 하는 건데, 한동훈은 이재명이 못해서 지보다 깐족될 줄 몰라서 안 깐족된다, 이렇게 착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한동훈의 목표는 생중계를 하면은 깐족될 수 있고 깐족되면은 내가 이길 수 있다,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즉 속이 너무나도 빤히 보입니다. 아니 여러분, 이거 제 생각만 아닐 겁니다. 여러분들도 비슷하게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야, 한동훈이가 생방송하자 그래? 생중계하자 그래? 저 새끼 그것도 방송 카메라 돌아가면 깐족되려고 그러는 거겠지 뭐. 예, 깐족되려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도 알고 저도 압니다. 너무나 속셈이 빤히 보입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보세요. 이 당대표 선거할 때 원희룡이나 나경원이 얘기를 할 때 말 탁탁 잘라서 지가 말 다 해버리고 말 못하게 하고 그랬던 거 기억하시죠? 예, 딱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경원이 당했듯이 혹은 원희룡이 당했듯이 예, 이재명도 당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절대 못 받아들일 거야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속이 빤히 보이는 짓을 한 겁니다. 그런데 앞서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속이 빤히 보이지 않습니까? 저 같은 사람 눈에도 빤히 보이고 여러분들의 눈에도 빤히 보입니다. 이거 딱히 분석이 어렵거나 속내를 간파하기 어려운 거 아닙니다. 너무나도 잘 보이고, 보여요. 훤히 보여요. 근데 이렇게 속이 빤히 보이는 짓을 얘는 왜 할까요? 예. 목표는 이거죠. 회담을 무산시키겠다는 겁니다. 실제로 보면 언론 보도 한번 보십시오. 한동훈이가 생방송 얘기를 꺼냈다라고 하면서 뭐라고? 이제부터 사실상 에, 회담은 물 건너 갔다. 실무 어, 협상도 뭐 난항을 겪고 있고 사실상 대표 현암은 난항이다. 연기됐네. 막 이렇게 씁니다. 심지어 이재명 대표 코로나 걸려가지고 연기한 것까지 물고 늘어지면서 열리기 어려울 거야 라는 식으로 풀어나가고 있어요.
뭡니까? 예, 언론 역시도 한동훈의 생각에 지금 부하내동 맞장구를 쳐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야 대표회담을 무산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나중에 무산되면은 이거 다 이재명 대표한테 덮어 씌우려고 그럴 거야. 이재명이 겁먹어서 안 나왔다는 식으로 할 거예요. 참, 아휴, 너무 유치하지 않습니까? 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결국 한동훈이 바라는 거, 결국 한동훈이 지금 생방송 운운 어쩌고 하는 이유는 첫째, 만약에 열린다, 아, 첫째, 생방송 운운하는 그런 황당한 조건을 내걸어서 회담 자체를 무산시킨다. 둘째, 만약에 열리더라도 생방송으로 하면은 내가 깐족될 수 있기 때문에 이재명 이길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이 두 가지인 거죠. 그래서 지금 얘가 이러는 겁니다. 언론사 보도 보세요. 전부 다 대표회담 난항이니 설전만 벌였니 신경전이 이어지니 이런 보도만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 보도만 보면은 예, 이미 여야 대표회담 열리기 어려워요. 무산된 거나 다름없어. 이미 그 다 끝났어. 언론 역시도 회담이 무산되는 쪽으로 지금 참 몰고 가는 거죠. 한동훈의 의중대로 기사를 써주는 겁니다. 이러니 애완견 소리를 듣지 않겠습니까? 아니, 제대로 된 언론이라며 여기서 딱 집어야죠. 아니, 지금 몇 번째 조건을 새로 내걸었냐고. 어? 조건을 자꾸 새로운 조건 하나가 받아들여 주겠다. 좋아, 오케이, 받을게 라고 했으면 그걸로 맞춰야지. 하나 받아들이면 또 하나 꺼내놓고 또 받아들이니까 또 꺼내놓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까? 언론이라면은 야, 한동훈 너 그런 식으로 하는 거 아니야. 어? 어떻게 조건을 한 번만 내걸었으면 됐지 그걸 두 번, 세 번 자꾸 내놓냐? 라고 지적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 그게 이성적인 거 아니에요? 그게 합리적인 거 아닙니까? 그게 통상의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이라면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닌가요? 예. 그런데 언론은 그 대신에 그 통상적이고 이성적이고 평범한 상식을 벗어나서 한동훈이 원하는 대로 한동훈의 뜻대로 몰고 가는 겁니다. 아우, 더러운 것들인 거죠. 예. 자, 결국 지금 현재 한동훈의 의중은 뭐다? 예. 하기 싫다는 거야. 무슨 수를 써서도 회담을 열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동훈 지가 볼 때 생방송이라는 조건을 내걸면 이재명이 거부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laughs> 어, 지가 볼 때는 생방송이 지한테 엄청 유리하다고 생각하는 모양인데, 그래서 지한테 엄청 유리한 상황이니까 이재명이 거부할 거야 라고 보는 거겠죠. 예. 그러니까 저 생방송 한다 그러면은 한동훈이 뭐라고 깐족될지 다 눈에 빤히 보입니다. 여기에 맞대응을 하려면은 우리도 같이 물고 늘어져야 되겠지. 한동훈이 이재명 대표 뭐 이런저런 문제, 뭐 대장동 문제 이런 거 끌고 나오면은 같이 나가야지 우리도. <laughs> 그지? 그래서 야, 너 니네 아버지 옛날에 노동 탄압했더라? 그 니 그 돈 가지고 너 공부한 거더라? 라든지, 너 어떻게 스물일곱 살 때 저 강남에 아파트를 샀냐? 서초, 아니, 저기 그 반포동에 아파트를 샀더라. 그것도 엄청 싸게. 어떻게 그렇게 샀어? 그리고 삼십 대 좀 넘어가니까 서초동 삼풍 아파트 막 샀더라. 그리고 지금 삼성이 옛날에 갖고 있었던 타워 팰리스에 떡 들어가 있대. 너 뭐니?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이상한데? 야, 니네 마누라 말이야. 그 김앤장에서 월급 받는데 그 김앤장에 하필 네가 수사한 기업들만 김앤장에 가더라? 뭔데? 같이 물고 늘어져야 되지 않을까? 자, 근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예, 진짜 말싸움밖에 안 돼요. 그러면 이거 하나만 한 거야. 굳이 그런 자리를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말싸움하는 걸 만들려면은 할 필요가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런 상황 되면은요, 이재명 대표가 이기더라도 언론은 계속 물고 늘어질 거예요. 양비론으로 물고 늘어지면서, 예, 이, 그 여야 다 같이 잘못했다는 식으로 나올 겁니다. 그러면 이미지 타격은 이재명 대표 쪽이 더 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동훈은 그거를 노리는 거지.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못 받아들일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해서, 예, 회담을 파토 내겠다는 겁니다. 진짜 못된 새끼지. 자, 그런데 왜 한동훈은 하겠다고 해놓고 이제 와서 갑자기 못하겠다, 왜 파토를 내려고 할까요? 자, 한동훈이 지금 이 파토 내려고 하는 이유, 여야 대표회담을 파토 내려고 하는 이유는 사실 간단합니다. 지금 국힘당의 내부 사정이 여야 대표회담을 열 수 있는 사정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지금 뭐 당대표회담, 뭐 당대표 경선이 끝났지만 지금 뭐 국힘당의 내부가 정리가 된 건 아니에요. 특히 그 당대표 경선 과정에서 한동훈이 꺼내들었던 제삼자 특검, 채상병 특검, 야당이 지명하는 거 말고 제삼자, 국회가 아니라 대법원장이나 뭐 이런 사람이 지명하는 제삼자 특검을 하자라고 꺼내놨어. 던졌어. 집단에는 민주당이 못 받아들일 거라 생각했겠지? 근데 뭐 덥석 그래 받을게 하자 라고 하니까 예, 외통수에 걸려버린 겁니다. 어, 여야 대표회담을 열면은 이 제삼자 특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그리고 지가 이미 꺼내놓은 말이 있기 때문에 합의를 피하지를 못할 겁니다. 그러면 안 그래도 갈등이 커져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 제삼자 특검을 하면은 한동훈이 윤석열을 배신하는 거다, 사실상 쿠데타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판에 예, 이 상황에서 떡하니 대표회담을 해가지고 <laughs> 어, 이걸 떡 받아들이면 어떻게 된다? 예, 지는 큰일이 나는 거죠. 어, 이제 당대표 이, 취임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시작부터 엄청난 도전에 직면하게 될 겁니다. 갈등을 수습하고 자신의 당 장악력을 확대해야 하는 이 마당에 오히려 당 장악력이 떨어지고 갈등이 더 부각되는 겁니다. 그런 상황이 되니까 한동훈으로서는 도저히 이 상황에서는 이 대표회담을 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음. 음. 그게 지금 한동훈의 어떻게 보자면 아킬레스건이죠. 지가 만약에, 만약에 한동훈이 이 당대표회담을 받아들인다고 하더라도 깐족거리는 모습밖에 안 보여줄 거니까 본론으로 의제로 들어가지도 못하고 깐족깐족거려 가지고 파토를 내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 대화, 나중에 그 성, 대담의 성과가 없었다는 거를 이재명 대표한테 덮어 씌우겠죠. 왜? 뭘 생각하시면 되느냐 하면은요, 지금, 어, 국회 그, 이 법사위원회 보세요. 법사위원회에서 국힘당 애들 뭐 합니까? 계속 깐족대고 시비 걸죠. 깐족대고 시비 걸어서 회의 진행이 안 되도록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든 간에 회의 진행을 막고 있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싸움을 시비를 걸고 큰 소리가 나오게 만들어서 예, 일이 진행이 안 되게 만듭니다. 법사위도 마찬가지고 과방위도 마찬가지고 예, 그런 짓을 누구도 하겠다? 한동훈도 하겠다는 거죠.
근데 이럴 수밖에 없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현재 국힘당으로서는 이거를 받아들일 수가 없다. 특히 한동훈 같은 경우에는 이 당장 해야 되는 것이 이 제삼자 특검 이 부분인데, 이 제삼자 특검 이거를 글쎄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자, 회담이 열리면은 한동훈은 이 제삼자 특검을 안 받을 수가 없을 겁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삼자 특검을 받으면은 이거는 외통수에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안 받는, 안 받으면은 안 받는 대로 상당히 곤란한 지경에 처할 거예요. 보시다시피 국힘당 내부에서도 지금 언제까지 윤, 그 김건희 때문에 우리가 끌려다녀야 되느냐라고 하면서 어, 제삼자 특검 받자라고 하는 그런 주장들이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의견들이 나와요. 여기 보시겠습니다. 이 자료, 이 기사 내용을 보면 이런 내용도 있어요. 언제까지 야당에 끌려다닐 것이냐, 제삼자 추천 방식의 특검을 받아들여서 어, 어, 더 이상 야당에, 민주당에 끌려다녀서는 안 된다라는 주장이 이 국힘당의 이 당원 게시판에 지금 본물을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이 내용을 계속 한번 볼게요. 이런 부분도 있어요. 자, 이 마우스가 또 이렇게 항상 돌아, 도망, 어디를 도망가고 있구나. 예. 자, 여당 게시판에는 채상병 특검 문제를 털고 가지 않으면 중도층을 움직일 수 없다. 친한계 지도부 관계자는 당원들 사이에서 언제까지 대통령 부부 때문에 야당에 끌려다녀야 하느냐는 답답함이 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지금 국힘당 내부 사정이 이래요. 이 상황에서 지금은 한동훈이 이, 이걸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인데, 자, 그렇다고 해서 안 받아들이면 받아들이자는 그 당원들의 요구를, 그러니까 자기 지지층들의 요구를 거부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한동훈으로서는 상당히 곤란한 입장이겠죠. 이래저래. 그러니까 어쩌겠어. 회담 자체를 파토내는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자, 이와 관련해서 최근에 재밌는 기사가 하나 났습니다. 한동훈 쪽에서 김건희를 향해서 부도덕했다, 대국민 사과를 해야 된다 라고 주장을 하는 글이 올라오기 시작하고, 이 사람들이 방송에 나가서 그와 같은 주장을 펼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한동훈은 지금 뭐, 어, <laughs> 자, 이런 주장이 나오는데, 어, 김건희에 대한 공세를 펴야 된다는 주장이 나오는데, 한동훈은 뭐, 예, 전면전 피하려 전전긍긍하고 있다라는 기사도 나옵니다. 자, 이 두 개의 기사 여러분 잘 한번 보세요. 뭘 의미하는 겁니까? 지금 한동훈이 처해 있는 딜레마 같은 상황을 예, 가감없이 드러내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지금 현재 한동훈이 처해 있는 상황은 이런 겁니다. 자기 지지층들은, 한동훈 지지층들은 야, 윤석열 빨리 버리고 빨리 버리고, 예? 우리가 끌려다니지 말고 자, 우리도 특검 받자 라고 하고 있는데, 자, 그 특검을 받는 순간 한동훈은 윤석열과 전면전을 치러야 합니다. 근데 그걸 지금 전면전을 치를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거야. 지도 치르고 싶지가 않아. 그러니까 어떻게 계속 피해 다니는 거예요. 그 피해 다니는 와중에 또 하나가 또 암초가 걸렸는데 그게 뭐다? 예, 여야 대표회담인 겁니다. 한동훈은 처음부터 여야 대표회담 이런 거 지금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라고 피해버렸어야 되는데, 집단에 있는 척, 뭐 할 줄을 뭐 잘하는 척, 폼 있는, 폼이란 폼은 다 재보려고 하다가, 예, 제께에 지가 넘어간 그런 상황인 거죠. 우리는 보통 이런 걸 보고 쌤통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쌤통이죠. 자, 한동훈 지금 현재 상황은 외통수라고 해도 과언 아닐 겁니다. 제삼자 특검을 받으면 외통수라고 말하는데 사실은 제 이미 한동훈은 외통수 상황에 들어왔다라고 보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죠? 자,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열두 시 팔 분입니다. 네.